안녕하세요, 민티저입니다. 제가 참다 참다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어, 또 그 씨피유를 사왔습니다. 무려 씨피유랑 메인보드랑 메모리까지 해서 오만 원 정도 하는 어, 제온 씨피유예요. 아마 구독하신 지 오래되신 분들은 제 영상으로 많이 보셨을 텐데 어, 요게 제온이라는 씨피유거든요. 지금 들고 있는 거는 진짜 엄청 구형 모델이지만 어, 요게 인텔의 서버용 씨피유인데요. 지금도 계속 이제 신제품이 출시되고 있는 그런 씨피유예요. 그리고 가장 최신 제온은 사파이어 래피즈라는 code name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다나와에서 사파이어 래피즈를 검색을 해보면은요, 몇 개 안 나오기는 해요. 그래서 서버용 CPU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사파이어 래피즈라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해보면은 어, 지금 딱 세 개 나오죠. 세 개 나오는데 어, 가격을 보시면은 뭐 어마무시하죠. 그리고 제품 자체도 벌크밖에 안 나오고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 눌러보면은 사백만 원? 사백칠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뭐 일반인이 이제 가지고 사용할 거는 전혀 아니죠. 그래서 뭐 가격 자체도 후덜덜하지만 어, 코어 개수도 보시면은 이십팔 코어 오십육 thread로 후덜덜합니다. 그리고 아마 여기서 이제 이 사진을 눌러보면은 이 사이즈가 그렇게 크게 체감되진 않잖아요. 근데 이 사이즈 하나 자체도 어 진짜 엄청 커요. 그래서 이런 사파이어 래피즈 같은 요 제온 씨피유가 한 십 년 정도 이상 지나면은요, 지금 여기 보시는 이런 물건이 되는 거고요. 참고로 요거는 이천십사 년쯤에 나온 하스웰 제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도 이제 전 세계 어떤 곳에 있었던 어 애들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서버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나서 어 중국으로 쫙 모인 다음에요. 어 그런 다음에 중국에서 이제 개인한테 팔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얘네도 이제 한때는 꽤 가성비가 있었던 시절이 있어가지고요. 저도 막 많이 소개하고 그랬는데 이제 어 한 일, 이 년 사이에 워낙 최신 부품들 성능이 많이 올라가고 또 가격도 많이 떨어져가지고 어 이런 애들은 안 하고 있다가 제가 가격이 다시 최근에 엄청 떨어졌길래 또 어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사버렸습니다. 아니 십 코어 이십 thread 씨피유랑 그리고 보드랑 어, 십육 기가 램까지 해가지고 오만 원에 판다는데 참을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렇게 해서 요번에 산 그 메인보드 CPU 램이 이렇게 세트가 되어 있고요. 여기 안에 제가 오늘 산 씨피유가 들어가 있어요. 어, 이미 이렇게 장착이 된 상태로 이제 배송이 왔거든요. 아, 그리고 메모리는 제가 따로 산 거고요. 그리고 요 메인보드 박스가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딱 저스트하게 이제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사이즈 보드에 딱 맞는 그 사이즈로 어, 박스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중국에서 와서 그런지 이 박스 <laughs> 전면부에 이렇게 엄청 푹 패인 상처가 있어가지고 뭔가 어, 잘못됐나 싶었는데 다행히 어, 정상 작동하더라고요. 그리고 보드 자체도 보시면은 뭐 달려있는 게 거의 없죠. 메모리 슬롯 네 개 정도? 그리고 전원부는 이렇게 six phase로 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 전원부가 제가 알기로는 최대로 지원하는 어, 전력량이 한 백삼십에서 백사십 와트 정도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런 메인보드들에 비해서는 어, 약간 부실한 편이죠. 아무튼 이런 게 좀 제가 신기해가지고 뭐 하나 둘씩 사서 모으다 보니까 <laughs> 어, 이렇게 <laughs> 많은 씨피유들을 갖게 됐어요. 지금 책상에는 뭐 한 일곱 개 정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laughs> 사실 제가 갖고 있는 거 다 합치면 한 이십 개 정도 돼요. 뭐 아무튼 우리나라 포함해서 전 세계적으로 이런 걸 사는 나라는 거의 없는데, 뭐 중국이나 러시아나 중앙아시아 나라 그런 쪽에서는 아직도 많이 팔리고 있고요. 어, 이제 성능으로 안 되니까 가격이 엄청나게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온 씨피유를 검색을 해보면은요, 막 이런 게 많이 나오거든요. 제가 이번에 샀었던 씨피유가 바로 이 모델인데, 어, 이 파이브 이육육육 브이 쓰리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기본 clock은 이 점 구 기가헤르츠고 이제 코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 코어 이십 스레드고요. 그런데 보시면은 가격이 구 점 팔 달러? 사실 전 이거보다 더 싸게 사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환산하면은 한 육천 원 정도에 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육천 원 정도의, 어, 십 코어 씨피유라고 하니까, 어, 혹할 수밖에 <laughs> 없잖아요. 근데 물론 성능은 구려요. 단지 코어 개수가 많다 하는 것일 뿐, 어, 성능 자체는 구려요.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뭐 요런 애들, 어, 이육삼공 브이 쓰리라는 모델인데 요거는, 어, 이제 기본 clock이 이 점 사 기가헤르츠고 아마 코어 개수는 여덟 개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가격 자체가 <laughs> 이 점 삼사 달러죠. 어, <laughs> 뭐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요런 씨피유도 있어요. 일육오공 브이 쓰리라고 하는 건데 요거는, 어, 신기하게 제온인데 오버클럭이 되는 씨피유예요. 그리고 기본 clock도 이제 삼 점 오 기가헤르츠로 되게 높은 편이고, 어, 그래서 그런지 가격도 이제 십삼 달러 정도 하는 거죠. 그나마 얘가 좀 비싼 편이고, 이제 물론 얘보다 더 비싼 애들도, 어, 있긴 있어요. 그런데 걔네는 좀 실질적으로 그렇게까지 가격을 내면서, 어, 살 필요가 있는 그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최대한으로 그냥 장난감으로 사본다라고 하면은 한 요 정도? 그래서 코어 하나당 성능은 뭐 절대로 못 비비는데 코어 개수만 보면은 요 제온 쪽이 이제 칠십팔 엑스 쓰리디보다, 어, 더 두 개가 많은 거죠. 그런데 시네벤치 릴리즈 이십삼 돌려보면은 멀티 성능은, 어, 두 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싱글 성능도 두 배 이상 차이가 나요. 그리고 제가 혹시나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이거 사라는 게 아니고요. 그냥 예능 같은 느낌으로 보시라는 거예요. 어, 아직 뭐 이런 것도 있구나 이런 느낌으로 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알리 보시면은 이런 씨피유들 갖다 껴서 쓰라고 이렇게, 어, 메인보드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가격을 보시면은, 어, 생각보다 저렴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얘네가 좀 아직 정신을 덜 차린 건지 <laughs> 가격을 이렇게 받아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제 에이에스는 뭐 당연히 우리나라에서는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사용 기간 같은 것도 장담을 못해요. 오늘 만약에 샀더라도 내일 당장 뭐 고장나진 않겠지만 뭐 한 달 뒤에 고장나도 그러려니 해야 됩니다. 근데 또 뭐 외관 자체는 뭐 그럴듯하게 만들어 놨어요. 뭐 이런 거, 뭐 화이트 메인보드 이런 것도 마더보드랑 씨피유랑 메모리 세 개 합쳐가지고 육십일 달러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또 이거를 보면은 어 괜찮나 싶은 잘못된 생각이 드는 거죠. 참고로 저도 중국산 메인보드 한 세네 개 정도 샀는데요. 그 중에 두 개가 고장나 있어요. 그러니까 뭐 말 다 했죠. 그리고 또 희한한 게 이런 서버용 CPU 말고도 요거는 지금 보시면은 엘지에이 천칠백짜리 인텔 CPU 규격이거든요. 이런 것도 이제 중국 회사에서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이거는 뭐 라이센스를 계약을 하고 만드는 건지 아닌지 뭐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만들고 있더라고요. 뭐 수명은 얘네도 장담을 제가 뭐 하긴 좀 그렇고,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육십육 달러 정도 하면은 사실 이것도 싼 편은 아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정식 발매된 그런 메인보드들도 제일 싼 거는 뭐 한 팔만 원 안쪽? 그러니까 엘지에이 천칠백 메인보드 기준으로 했을 때 말씀드린 거고요. 그 정도로 살 수 있는데 뭐 여기서 육십육 점 구 달러를 이걸 주고 산다? 이건 좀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뭐야, 이거는 비 육육공 메인보드 같은데, 어, 비 육육공 칩셋을 사용한 메인보드인데 아이티엑스, 미니 아이티엑스 사이즈고 이거는 칠십일 달러 정도 이렇게 받고 있고요. 밑에도 이제 내려보면은 뭐 그런 것들이 되게 많죠. 어떤 거는 뭐 백구 달러까지 받기도 하고, 얘네들이 다 이제 우리가 아는 기가바이트나 에이수스나 뭐 엠에스아이 이런 메인보드들이 아니고 중국 로컬 브랜드들의 메인보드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뭐 이렇게 널리 쓰는 그런 것들이 아닌 거죠. 뭐 수명은 얘네들도 장담 못 하겠죠. 복불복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라면 당연히 돈 좀 더 주고 좀 유명한 회사 메인보드 사는 게 일반적이겠지만 뭐 중국에서는 이런 것도 팔리나 봐요. 아무튼 제가 산 중국 보드 가격은 요거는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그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어, 보드도 보드지만 메모리 가격이 좀 충격적이기는 해요. 그게 바로 이건데, 이게 삼성전자 메모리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어, 디디알 쓰리예요. 지금은 디디알 파이브까지 나와 있는 상태죠. 요거는 디디알 쓰리이면서도 어, 심지어 서버에서만 쓸 수 있는 디디알 쓰리 이씨씨 메모리예요. 그래서 하나 보여드리면은 여기 있는 요 가운데 칩 있잖아요. 세로로 박혀있는 요 가운데 칩, 요거가 이제 에러를 보정하는 그런 칩이고요. 이제는 이런 구형 메모리가 필요한 사람이 없다 보니까 저는 요 팔 기가, 요 하나에 팔 기가거든요. 이거 두 개 총 다 합해가지고 십육 기가바이트를 구천육백 원인가 주고 샀어요. 심지어 요게 요거는 팔 기가짜리인데 사 기가짜리 네 개를 사면 용량은 십육 기가로 똑같잖아요. 그런데 가격은 한 육천 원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 디디알 포나 디디알 파이브에 비해서 속도는 좀 당연히 느리잖아요. 어, 그런데 가격도 역시, 어, 비교가 안 되게 싸요. 그래서 이제 이 부품들 게임 성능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얘네만으로는 컴퓨터가 안 되니까 여기다가 제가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를 달아가지고 게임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당연히 해상도는 어, 풀 에이치디로 했고 게임에 따라서 해상도를 upscaling 해주는 그런 기술도 썼어요. 뭐 에프에스알 같은 거 썼다는 거고요. 디아블로 포는 높음 옵션에 에프에스알은 균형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평균 프레임은 백십 정도 나왔고 하위 일 퍼센트는 칠십 정도 나와가지고 어, 나름 꽤 할만하게 돌아가더라고요.
그리고 게임할 때 CPU 사용 전력을 보니까 대략 한 칠십 와트 정도 먹어가지고요. 뭐 절대적인 수치로는 그냥 최근 씨피유들이랑 비슷한 정도? 그 정도 먹는 것 같고, 그리고 이 정도로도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까지는 사용률도 꽤 높게 잘 돌려주는 것 같아요. 뭐 나쁘진 않은데? 그리고 다음 게임 사이버펑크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요. 참고로 요거는 중간 옵션에 에프에스알은 자동으로 놓고 어, 그렇고 테스트를 했어요. 그랬더니 평균 프레임은 한 팔십 정도 나왔고요. 하위 일 퍼센트는 오십오 프레임 정도 나왔는데 보시면은 그래픽카드 로드율이 좀 디아블로보다는 약간 떨어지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게임마다 효율에는 약간씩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는 안 넣었지만 배그 같은 게임은 아마 성능이 엄청 구리게 결과가 나왔을 것 같아요. 워낙 배그는 CPU 성능에 영향을 크게 받아가지고요. 이런 구형 씨피유는 거의 힘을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스팀 게임에서는 꽤 잘 돌려주는 것도 같아가지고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보다 성능이 좀 더 좋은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도 달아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조건으로 사이버펑크를 돌려보니까 프레임이 확실히 올라가긴 해요. 그런데 그래픽카드 사용률은 또 확 내려가가지고 역시 제대로 그래픽카드를 못 쓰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거의 사용률이 구십 퍼센트 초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낮으면은 칠십 퍼센트대까지 내려오기 때문에 CPU 성능이 좀 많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또 포르자 호라이즌 같이 그래픽카드 영향을 더 많이 받는 게임들은 꽤 잘 돌려주기도 해가지고요. 게임마다 차이가 컸습니다. 그런데 이런 구형 제온 씨피유는 윈도우 십일 지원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테스트할 때도 윈도우 십으로 설치를 해서 했었고요. 어, 이런 부분이 좀 거슬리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이제 유튜브로만 보시는 걸 <laughs> 추천을 드리고, 차라리 지금 싼 씨피유를 사고 싶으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다나와에서 이제 십이 세대 만 이천백 에프 이런 거 있잖아요. 요거 벌크 눌러보시면은 벌크 CPU 가격은 팔만 칠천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어, 이거면 진짜 엄청 싼 거예요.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알리에서도 요 가격까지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알리에서 사도 어, 요거보다는 더 비싸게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다나와에서 그냥 검색해가지고 사는 게 제일 싼 것 같아요. 참고로 성능은 당연히 요 씨피유가 어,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그 제온 씨피유보다 훨씬 더 좋은 거예요. 물론 근데 이거를 사면은 뭐 CPU, 보드, 메모리 합쳐가지고 오만 원에 산다 이거는 말이 안 되고, 한 뭐 계산을 해보니까 이십만 원 정도 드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당연히 그 정도는 어, 드는 게 맞죠. 그래서 만 이천백 에프는 예전 영상 중에서 성능 테스트를 해둔 게 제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알리는 세일 CPU 사는 게 짱이다.